안녕하십니까, 아파트투어티비 김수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사하경남아너스빌 모델하우스 앞에 도착을 하게 되었는데, 지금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이 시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많은 차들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제일 중요한 게 입주시까지 계약금 제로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제 자세한 설명은 안에 들어가서 한번 이야기 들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실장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경남 아너스빌 시그니처 모델하우스이고요. 오늘 홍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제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하 삼 층에서 지-, 지상 이십 층까지 올라간 아파트이시고요. 총 삼백팔십 세대입니다. 여섯 개 동으로 되어 있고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달에 완공 예정에 잡혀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실장님이랑 이제 위치도 앞에 서게 되었는데, 그러면 이제 사하경남아너스빌 시그니처가 들어가는 위치가 이게 지금 어떤 식으로 되는가요?
네네. 아, 네. 저희 아파트 위치 같은 경우는 개정역에서 이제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개정역에서 감천동 가시는 길에 입구 부분에 딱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 주변 학교로 봤을 때는 옥천초등학교, 장평중학교, 삼성여고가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바로 학세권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주변 인프라로 보시면 주변 전체가 만 세대 정도 재개발 지역이다 보니까 앞으로 저희 아파트가 입주함으로 해서 주변에 있는 환경도 지금 재개발이 됨으로써 해서 아파트를 다 들어설 예정이고요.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학교를 끼고 있기 때문에 삼성여고, 뭐 장평중학교, 초등학교까지 다 끼고 있는 총 명품 학세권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실장님이랑 이제 유니트 앞에 서게 되었는데, 유니트 안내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아, 네. 저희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 대표적인 이제 모델하우스를 꾸며놨는데요. 일단 상당히 서비스 면적도 잘 나왔고, 저희가 진짜 구조 하나만큼은 정말 잘 나왔거든요. 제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입구에 들어오시면 지금 보시면 여기 팬트리장이 굉장히 좀 크게 잘 빠졌어요. 일반적으로 팬트리장이 기-, 기본적으로 좀 작게 빠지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팬트리장도 상당히 넓게 잘 빠졌고요. 웬만한 뭐 골프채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로 옆에 신발장 뭐 두 쪽으로 들어가실 건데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게끔 양쪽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어, 실장님 들어가기에 앞서 방금 이제 저희가 입구 이제 이 팬트리 공간을 보게 되었는데, 지금 다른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선반 이 자체가 이제 보통 유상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도 내가 유상으로 이거를 따로 해야 되는 건가요?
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아, 아니요. 저희는 싹 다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시는 부분이고요. 요 하나 시스템 선반까지 전부 다 싹 다 무상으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요것도 한몫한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안에 이제 수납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지금 보시는 이제 요 브루저 이제 거울 요거까지 다 이제 무상으로 된다 이 말씀이네요.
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전부 다 들어가실 거고, 또 입구에 들어오시면 요거 삼 단 중문이 보이실 텐데요. 요 불투명 유리로 해서 요 삼 단 중문까지 저희가 또 기본으로 저희 네네, 여기에 또 들어가실 거고요.
아, 중문도 무상으로. 어.
또 저희가 공용 욕실을 한번 보여드리면 욕조하고 비데, 여기 보시면 욕실 기본 제, 제공 품목이라고, 아니, 제공 품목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건 선반이라든지 모든 뭐 세라믹으로 해서 잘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여기 있는 것도 다 무상으로 들어간다 이 말씀이네요.
싹 다 무상입니다.
어.
저희 보시면 휴지거리 하나부터가 전부 다 싹 다 좀 고급스럽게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이신데요. 저희 작은 방은 다들 손님들께서 오시면 다들 놀라세요. 안방인 줄 알고, 아, 너무 작은 방이 크게 잘 빠졌거든요. 그래서 안으로 살짝, 살짝 들어오시면 이게 붙박이장이 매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리 공간도 차지하지 않으시고 또 수납 공간도 상당히 넓어서 옷까지 다 깊게 다 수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제가 지금 이래 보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조금 다른 아파트하고 다른 게, 이제 다른 아파트 붙박이 작은 있지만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밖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이제 매립으로 이렇게 되었다 이 말씀이네요.
네. 네. 네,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한 가지 또 장점이 있는데요. 저희 아파트 창호 같은 경우는 르엘 창호라고 해서 여기 이중창호로 되시는데 방음이라든지 단열이 백 퍼센트 차단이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하이엔드 아파트에만 들어가는 창호이기도 한데 저희 아파트에 지금 이 창호가 기본으로 또 들어갑니다. 네.
그럼 이제 첫 번째 방을 받고 이제 옆에, 예, 두 번째 방도 한번.
두 번째 방 보실게요. 네. 아까 첫 번째 이제 작은 방을 보셨는데 두 번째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이제 반대쪽에 저희 붙박이장이 또 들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붙박이장도 수납 공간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여기도 상당히 깊게 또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깨알같이 옆에 또 긴 유리까지 또 되어 있다 보니까 또 여기까지 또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작은 방 두 개 다 이제 붙박이장이 두 개 다 무상으로 제공된다, 이 말씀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보통 아파트 보시면 분양받으실 때 보면 붙박이장도 싹 다 유상 옵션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저희는 붙박이장이 무상 옵션으로 다 들어가시는 부분이세요.
어, 그럼 지금 제가 작은 방 두 개까지 봤는데도 불구하고 입구에 들어오면서 본 게 이제 입구에 우리가 팬트리 공간, 그리고 이제 화장실에 있는 것도 이제 무상, 그 다음에 중문, 그 다음에 작은 방 두 개, 이렇게 이제 붙박이 또 무상이다, 이 말씀이시죠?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혹시 이거 외에도 또 따로 무상 제품들이 또 혹시나 더 있을까요?
어, 그럼요. 저희가 한 삼천만 원 가량 무상으로 들어가는 옵션들이 많은데요. 일단 여기 보셨던 거 외로 지금 보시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세 대가 지금 무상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아, 시스템 에어컨까지 또 세대를 무상으로 준다.
네네. 그래서 주방에 하나, 그리고 또 거실에 하나, 안방까지 해서 세 대가 무상으로 설치가 되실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저희가 거실이 상당히 다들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양창으로 또 되어 있고요. 이런 구조 자체가 사실 부산에 많이 없는데 저희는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남동향이나 남서향으로만 또 배치가 되어 있어서 햇빛도 상당히 잘 들고 채광도 상당히 잘 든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그 지금 이제 저희도 보면 이제 좀 특이한 게, 이렇게 제가 이제 좀 뒤로 이래서 보면 지금 거실 폭이 상당히 긴 것 같은데 지금 이게 한 십일 미터 정도 나오는 거죠, 거실 폭이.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저희가 저희 팔십사 타입이 서비스 면적 열한 평이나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희 아파트 보시면 저 절대적으로 서른네 평이라고 가능을 못 하세요. 웬만한 사십 평대보다 더 크게 잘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크기 자체가 좀 처음 부산에선 최초로 양창으로 나오고 또 이런 거실 크기조차도 이렇게 최초로 이렇게 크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이 부분은 고객님들이 진짜, 아, 고객님들 유튜브 진짜 보시는 분들이 진짜 한번 와서 보셔야 진짜 <laughs> 저도 지금 카메라로 보고 있는데도 이게 진짜 크다는 게 느껴질 정도니까, 예, 한번 진짜 실제로 한번 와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실제로 보셔야 됩니다. 네. 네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영상으로는 담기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오셔가지고 보시면 집은 백 퍼센트 만족하실 거예요.
음, 일단 이제 작은 방, 그 다음에 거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볼 게 이제 안방인 거죠.
네. 안방과 다용도실 또 주방이 또 남았거든요.
아, <laughs> 예, 맞죠?
<laughs> 일단은 또 안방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안방에 들어오시면 안방이 너무 크게 잘 나왔어요. 안방에 보시면 저희가 또 이렇게 깨알같이 보시면 미니 베란다가 들어가실 건데요.
여기 보시면 뭐 수도까지도 미니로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고요. 이쪽 공간이 또 저희 아파트의 또 하이라이트라고 보실 수 있는데 피난 사다리 공간이 들어가요. 근데 이쪽 공간을 창고처럼 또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안 쓰는 물건은 이쪽에 다들 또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어, 제가 지금 방금 보니까
네네.
어, 요 에어컨 실외기실이 이렇게 보통 있는데,
맞아요. 보통은 이쪽에 에어컨 실외기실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저희는 실외기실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이쪽 공간을 저희가 따로 좀 활용도 높이기 위해서 피난 사다리 공간을 창고처럼 이렇게 또 만들어 놓은 것도 있어요.
아, 따로. 그러면 지금 이제 보통은 안방 옆에 베란다에 이제 에어컨 실외기실이 들어갔다고 보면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따로 또 있다는 이제 이 말씀이네요.
네. 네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잠시 뒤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보시면 안방에 저희 또 드레스룸이 또 상당히 잘 나왔거든요. 그래서 드레스룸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지금 안에 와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게 싹 다 무상으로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요 기본 선반도 옵션이겠지만 여기에 보시는 여기 거울부터 하나까지 싹 다 전, 싹 다 전시용품이 아니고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안에 제일 중요한 요런 건 또 처음 보셨을 거예요. 저희가 또 이중 창호가 또 하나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환기라든지 습기 제거 이런 게 백 퍼센트 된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그 이제 저도 지금 듣다 보니까 <clears throat> 좀 이해가 가는 부분이, 보통 우리가 이제 일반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에 이래 나오면 바로 앞에 드레스룸이 있는데, 여기는 따로 이제 공간을 분리해서 아무래도 뭐 이제 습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확실히 더 좋다고 예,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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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네. 그렇죠. 맞아요. 보통 드레스룸 안에 창이 들어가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근데 저희는 요렇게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다 좀 설치를 잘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을 보실 텐데요. 안방 욕실이 상당히 넓게 잘 빠졌어요. 지금 보시면 샤워부스 공간도 상당히 넓을 뿐더러 이 공간 자체가 가로폭도 굉장히 넓고요. 세로폭도 넓어서 다들 안방 욕실 보시면 상당히 크다고 또 만족하시더라고요. 또 보통 아파트 보시면 안방 욕실이 작다고 또 약간 불만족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저희는 안방 욕실까지도 깔끔하게 기본 옵션도 싹 다 들어가 있고요. 전부 다 좀 크게 좀 잘 빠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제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샤워실 안에 이제 두 명 또는 이제 세 명이서 들어가도 충분하다, 이제 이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
네네. 아, 그쵸. 충분하시죠. 네네. 그래서 보통 이제 욕실이, 안방 욕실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계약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어요.
음, 근데 확실히 이게 좀 작아 보이는 것 같은데 이제 막상 들어가 보면 이제 실제적으로 공간이 좀 넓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희 또 일체형 비데 이것도 자동인 거 아시죠?
지금 전원이 안 들어와서 그런데 일 층 또 고급 비데까지 들어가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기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게 다 조절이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또 경비실까지 또 기본적으로 또 욕실폰까지도 저희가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음, 화장실 안에서도 이제 어떻게 보면 밖에 외부인들이 들어왔을 때도 확인이 다 가능하다.
네. 그렇죠.
음,
통화도 가능하시고 경비실까지 통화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것도 자동으로 안 쓰실 때는 자동으로 내려가시는 거 아시죠?
음, 일어나면 이제 자- 어떻게 보면 그 이제 호텔식 그런 이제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저희는 이런 거 자재 하나부터가 굉장히 또 고급 자재로 다 들어갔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저희 또 주방과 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일단 다용도실을 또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여기가 저희가 세탁실이에요. 세탁실도 이제 이쪽에 뭐 건조기, 세탁기 설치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쪽에 와서 잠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공간에 또 실외기실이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실외기실 공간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쪽 공간을 또 창고처럼 또 사용하실 수 있고 다용도로 또 이용하실 수 있게끔 따로 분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이제 문이 설치가 될 거기 때문에 이중 창과 동시에 이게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방금 제가 찍다 보니까 이 뒤쪽에 이 수선이 보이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네네. 네네, 맞습니다. 이제 손빨래라든지 뭐 간단한 빨래 같은 거 바로 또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음, 싱크대 같은 거 하나 이제 자그마한 거 설치해서 간단하게 손빨래 해서 바로 이제 세탁기에 넣을 수 있다.
네.
이런 느낌이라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음, 그 뭐 저도 이렇게 지금 같이 보고 있는데 확실히 안방에 이제 에어컨 실외기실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쪽 이제 이 주방 옆에 이 어디라고 표현해야 되죠?
네네. 네네. 어떤 여기 이제 실외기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세탁실하고 이제 다용도실처럼 분리를 좀 해놨습니다.
예, 공간을 아 실외기실. 음, 그 다용도실에 따로 이제 들어가 있다는 게 솔직히 이제 좀 매력적인 것 같네요.
저희가. 네. 그렇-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개 모델하우스다가 개방을 해놓은 건데 이쪽에도 이제 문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깔끔하게 닫히면 저 다용도실 자체도 이제 안 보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공간을 또 숨길 수 있고 그렇다 보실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저희 아파트만의 또 하이라이트죠. 여기 우물안 천장이 또 무상으로. 요거 다 유상인 거 아시죠? 요거 싹 다 이 긴 우물안 천장이 또 무상 옵션으로 저희가 해드리고 있거든요. 디테일한 조명까지도 전부 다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주방.
주방을 또 보셔야죠.
네, 이렇게 보고 이제
네네. 주방도 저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보시면 여기에 또 선반이 또 인테리어 선반까지도 기본으로 저희가 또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깜짝 놀라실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이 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물론 유상이긴 해요. 네, 이렇게 또 선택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처음 보셨죠? 수납 공간 조명까지도 다 들어가시고요. 이렇게 어머니들이 보시면 상당히 좋아하는 부분이 이렇게 이 부분이라는 거 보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슬라이
저도 이런 부분 처음 봤어요.
이게 지금 제가 직접 열어보고 있는데 이게 이제 슬라이딩 도어고, 어, 그래서 오히려 진짜 좀 사용하기가 더 편하다는 생각이 이제 들긴 하네요.
슬라이딩 도어고 안에 예, 편하기도 하고 상당히 또 고급스럽기도 하고 딱 손님들 집에 초대했을 때 딱 보여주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음,
<laughs> 그리고 저 이제 주방이신데요. 주방 같은 경우는 싱크볼, 또 저희 또 깊은 싱크볼 또 기본으로 들어가실 거고요. 지금 뭐 싱크 수전까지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또 들어가 있으시고, 여기 보시면 뭐 컵 선반까지 저희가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벽 타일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좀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보통은 벽체 타일로 좀 많이 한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이게 지금 제가 보면 이제 기본 제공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엔지니어드 스톤이 들어간다고 되어 있네요.
네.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보통 제가 알기로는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유상 옵션으로 해야만 이제 엔지니어드 스톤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옵션을 따로 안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들어간다 이 말씀이네요.
그쵸. 맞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꽤 또 금액 비싼 거 아시죠? 저희는 무상 옵션이 삼천만 원 가량 넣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무상 옵션으로 싹 다 들어간다 보시면 되시고요. 또 여기 후드, 여기 또 저기 후드까지도 굉장히 큰 후드가 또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만 보셔도 저희가 자재라든지 이런 거 뭐 가전제품을 굉장히 좋은 게 다 들어갔다는 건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clears throat> 아까 전에 뭐 계속 뭐 무상 옵션 뭐 이천오백만 원, 뭐 삼천만 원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게 뭐 에어컨, 중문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이런 기본적인 자재라든지 아니면 뭐 우물천장, 그다음에 우리가 뭐 옷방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이제 무상으로 제공된다 이 말씀이네요.
네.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럼 어떻게 보면 고객님 입장에서 따로 유상품목의 옵션에 대한 부담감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많이 줄어들 수가 있겠네요.
네, 상당히 줄어드는 부분이기도 하고, 요거 보시고 옵션이 한 삼천만 원 할인 받아 보실 수도 있다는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삼천만 원이 이제 추가적으로 더 할인이 된다, 이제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네.
예, 그럼 유니트 설명은 제가 여기까지 듣고 나머지는 나가서 제가 공유한 조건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실장님이랑 이제 유니트까지 이렇게 같이 둘러보고 왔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여기가 좀 파격적으로 이제 조건 변경이 되었다고 해서 왔거든요.
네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들어오면서도 주차장 한번 봤는데, 이제 고객님들이 아까 제가 들어왔을 때가 다섯 시 이십 분인가 그랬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와, 이 시간에도 이 정도 손님이 들어온다는 거 보면 사실 좀 분위기가 많이 핫하다, 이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왜 핫한지, 왜 여기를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오는지, 그리고 분양 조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네. 네, 일단은 분양 조건 자체가 부산 최초이기도 한데요. 일단 제가 계약금부터 대충 설명을 드리자면 평당 금액이 평, 팔십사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평당 천사백에서 천육백만 원대라고 보시면 되세요. 부산 최저 분양가이고요. 지금 신규 분양 물건들이 평당 이천이 기본인데 저희는 아무래도 최저 분양가로 분양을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런데 좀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뭐냐면 일단 계약금이 보통 기본적으로 저희가 계약을 하게 되시면 계약금 오 퍼센트의 중도금 무이자, 이렇게 또 파격적인 조건인데요. 일단 저희 경남 아너스빌 시그니처 같은 경우는 계약금이 영 원입니다. 여기에서 또 다른 또 혜택이 하나 또 있는데요. 계약 축하금이라고 해서 계약금도 영 원인데 계약을 하고 나시면 한 달 뒤에 저희가 계약 축하금으로 오백만 원을 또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중도금 무이자까지 해서 입주 때까지 영 원으로 계약을 하실 수 있는 조건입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계약금이 영 원이라는 표현보다는 백만 원을 내고 오백만 원을 돌려받으면
사백만 원을 그냥 벌어 가시는 셈인 거죠.
아, 더 이제 가지고 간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사실상 백만 원으로 계약을 하시는 조건 자체도 부산에서 최초이기도 한데요. 저, 정말 계, 그 계약 축하금까지 저희가 또 드리지 않습니까? 이런 조건 자체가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처음이자 마지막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지금까지 이제 실장님 이야기 잘 들었고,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실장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파격적인 조건으로 분양하는 것도 처음이지만 또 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정도 서비스 면적과 이 정도 분양가로서는 내 집 마련하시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웬만한 전세가, 분, 전세가보다 저렴한 분양가이니까 꼭 한번 모델하우스 오셔가지고 구경 한번 하시고 또 상담도 받으시고 사은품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네, 저는 경남 사하아너스빌 성유진 실장이었습니다.
예.
안녕.